노래에는 우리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맛이 곧 노래의 맛 아니겠습니까? 단, 짠, 신, 쓴, 매, 달고, 짜고, 시고, 쓰고, 매운 노래 맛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박미현의
트롯의 참맛.
수강생 이원예 김수아 씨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미션곡 맛보기로 먼저 들어볼게요.
세상에서 제일 이쁜 이쁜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쳐다만 봐도 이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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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뻤어 너무 이뻤어. 마음씨가 너무 고와서 너무 고와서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야야야야야야. 둘도 아닌 셋도 아닌 하나뿐인 내 당신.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선생님, 오늘 저의 역할을 알았어요. 저는 계속 으쌰 으쌰 이거 <laughs> 하면 될 것 같아요. 노래 중간중간에.
네.
오늘 미션곡은 어떤 노래인가요?
자, 그 노래 부르시는 배일호 선생님 알죠? 신토불이.
네.
배일호 선생님의 작곡으로 돼 있는 노래예요.
아, 오, 배일호 선생님이 직접 작곡을 하셨어요?
예. 예, 예. 그리고 김용정 작사로 돼 있고요.
네.
노래는 대한민국 최고의 MC 겸 신인 가수 이야 이 사람아의 주인공 <laughs> 조영구 씨의 노래예요. 신곡인데요.
아, 네.
아주 기가 막혀요. 한 번만 들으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중독성 있는 아주 그런 멜로디.
네.
쉽다 이거죠. 구수한 창법, 신나는 가락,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내 사람에 대한 노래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이 노래 들어보니까 좋은데 왜 저기 배일호 선생님이 직접 안 부르시고.
네. 아니, 직접 부르시기도 했어요.
아.
하시다가 영구야, 네가 더 잘 어울리겠다. 이 노래 한번 네가 불러봐 하는데 바로 저한테 보냈더라고요.
어. 네.
딱 들으니까 영구 네 노래다. 한번 가자. 연습은 하지 말고 그냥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연습 안 하고 녹음하신 거예요?
어휴, 연습 안 해도 바로 할 수 있는 거라니까요. 그 영구 씨는 연습하면 너무 이제 심각해져요.
그래서 그냥 만인한테 용기를 줄 수 있는, 야 내가 불러도 너만큼은 부를 수 있다, 이런 희망을 주는 가수니까 그런 컨셉으로 달려가자 했더니 이게요 정말 많은 사람한테 제대로 먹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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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게 희망가네요.
네.
네, 오늘 이 노래 좀 본격적으로 배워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자, 신나게 좌우로 움직여주시고. 헤이 헤이. 세상에서 제일 이쁜 이쁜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쳐다만 봐도 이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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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뻤어 너무 이뻤어 마음씨가 너무 고와서 너무 고와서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야야야야야야 둘도 아닌 셋도 아닌 하나뿐인 내 당신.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박수. 자, 우리의 소천사 김수아님 달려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세상에서 제일 이쁜 이쁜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쳐다만 봐도 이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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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헤이 헤이. 옳지. 박미현. 아이고 잘하셨어요. <laughs> 거기서 센스 있게 박미현이라고 불러줄 줄 알았더니.
가사가 있었나요?
네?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그거 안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더 목소리를 크게 입혀버렸습니다.
강제로.
자, 거기에서 리듬 그 가락타는 부분만 리듬감을 주시면은 노래는 어렵지 않죠. 괜찮죠?
네.
네.
물으신다면 바로 당신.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이렇게 가면 재미가 없잖아.
네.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이런 느낌으로 간다는 거. 그 파트만 잘 기억을 하자.
네.
자, 우리 이원예 씨 한 번 더 달려가겠습니다. 자, 리듬 타시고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세상에서 제일 이쁜 이쁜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쳐다만 봐도 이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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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헤이 헤이. 옳지. 헤이 헤이. 이가희. 아이, 잘했어요.
아, 이거 제가 또 화답을 해드려야 되는 거죠? <laughs> 박미현 선생님 성함을 넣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잘하셨죠?
예.
네. 자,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샤, 샤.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세상에서 제일 이쁜 이쁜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쳐다만 봐도 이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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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박미현.
옳지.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서 너무 이뻐서. 오케이. 여기서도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 너무 이뻐서. 여기도 리듬 다 줘라 그랬죠.
너무 이뻤어.
고무줄을 당겨.
너무
놓으면 팅. 너무 이뻐서 이뻐서 너무 이뻐서.
너무
자, 여기 다시 한번. 자, 가는데 우리 김수아 씨가 한번 가볼까요? 준비. 네 박자. 하나 둘. 웃는 얼굴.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뻤어. 너무 이뻤어.
자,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 뻐자를요 조금 당겨줘야 되거든. 좀 빨리 달려가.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서. 그래서 강박으로 바뀌잖아요. 예.
너무 이뻐.
빠사. 예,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거기다가 이응자를 넣어가지고 뻥 이러지 마시고.
너무 이뻐.
자, 한 번 더. 우리 김수아님.
김수아 씨.
시작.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 옳지. 너무 이뻐서. 헤이, 잘했어요. 자, 다음은 마음씨가 너무 고와서는 똑같이 반복이거든요. 자, 이거를 우리 이원예 씨가 연결 네 박자 갑니다. 하나, 마음씨가 셋, 넷.
마음씨가 너무 고와서
너무 고와서. 뒤에서 떨어주세요. 서 쭉 밀어줘. 서 뒤에서 마지막 네 박자를 가볍게 흔들어줘라.
네.
됐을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인데요. 하이라이트 하기 전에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 한번 가볼까요?
네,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서 이 부분.
웃는 얼굴이.
네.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서
너무 이뻐서.
자, 다음 게 마음씨가. 마음씨가 너무 고와서 너무 고와서. 업어줄까? 시작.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자, 이게 이 노래에 가장 라임이 있는 소절이에요. 그 중독성이 있는 소절이고 반복 소절이니까 요것만큼은 알아주셔야 돼요.
네.
업어줄까 안아줄까 이러면 노래 맛이 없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아이고 이렇게도 해주고 싶고 저렇게도 해주고 싶어 하는 마음이에요. 이렇게도 해주고 저렇게 해라 이렇게도 해주고 저렇게도 해주는 감정이 다르죠?
업어줄까
안아줄까 앞에가 길죠? 업어줄까 이번 당겨 안아줄까 여기만 해보세요. 다음 주에 시작. 업어줄까 당겨 안아줄까. 잘했어요. 어찌 어찌 하오리까 하오리까. 자, 업어줄까. 준비. 준비 시작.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네, 여기까지 배워봤는데 어찌하오리까까지 배워봤는데 오늘 이제 문자로 가희아나 오늘 어찌하오리까라고.
네. 네.
<laughs>
정말 어찌 하오리까. 오늘 노래 제목 따라갑니다.
예, 지금 교통정보 듣고 와서 마저 제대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따다단딴 딴따다딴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자, 요것만 우리 세 사람 중 세 사람이 누가 누가 잘하나. 자, 그러면 김수아 씨부터.
네.
자, 리듬 타셔야 돼요. 시작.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오케이.
<laughs>
예, 정말 우리 보면 이쁜 사람들을 보면 특히 아기들을 보면은 그러잖아요. 아우, 야 깨물 수도 없고, 응? 근다고 이렇게 안 오면은 또 막 애가 어떻게 될 것 같고 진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깨물어 줄 수도 없고, 막 이 아이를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하는 것처럼, 아우, 막 너무 사랑스러운 사람을 업어주고도 싶고 안아주고도 싶고 뽀뽀도 해주고 싶은데, 아, 어떻게 해야 좋을까?
몸둘 바를 모르게.
이제 이렇게 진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마음. 사실 이거는요, 율동을 해주면 좋아요. 이렇게 업을 때는 양손 뒤로 등에 대고 뒷짐지듯이 어깨를 으쓱으쓱 업어줄까?
없는 것처럼, 예.
가슴으로 X자로 포개고 안아줄까? 양손 옆으로 어찌 어찌 하오리까? 이렇게 하면 노래까지 가사도 저절로 익혀져요.
아, 어깨를 계속 으쓱으쓱 해주네요.
예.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예, 그냥 가사도 외워지죠?
아, 그러네요.
예, 어찌 어찌 하오리까? 마지막에는 이제 딱 이렇게 키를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업어줄까? 자, 우리 이원예 씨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준비. 신나게 다 같이 율동해 주시고 시작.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오케이. <laughs> 자, 진짜 본인이 하고도 웃기지.
진짜 어찌할까요? <laughs>
이게 앞에서 리듬을 타줘야 돼. 가만히 있다가 어? 아버지가 하니까 어색하잖아. 계속 앞에서 허밍으로 따라줘.
준비 운동을 하고 있어야 된다.
허밍으로 콧노래를 따라주시다가 나가야 돼. 가만히 있다 한 번.
네.
어찌할까요? 업을 거야 말 거야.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잘했어요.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이것도 율동도 함께 해주면. 자, 오른손을 들어.
네.
위로 한 번, 두 번, 세 번.
찍어주고.
야야야. 한 번 더 시작. 길고 짧게 짧게 시작. 야야야야야야 시작. 야야야야야야 한 번 더.
야야야야야.
근데 그걸 그렇게 신나게 한 그 책을 읽듯이 하기에 응? 신나게 리듬을 줘야지. 응?
노래 그럼 포인트 좀 한번 짚어주실까요? 다시 한번.
자, 이 노래는요. 이렇게 야야야 뒤 아직 안 배웠어요.
아, 그리고 더 있어요?
자, 오른손 봐봐, 두 손.
네.
둘도 아닌 셋도 아닌. 예, 이거 둘 셋을 손가락으로 둘도 아닌 셋도 아닌 하나뿐인 내 당신 요거까지 해야 돼요.
아, 이거 아직 있구나.
자, 여보 당신 사랑해요. 똑같아. 야야야 허이. 둘도 아닌 셋도 아닌 하나 하나뿐인 내 당신. 옳지. 업어줄까. 따다단딴 따다단딴 따다다다 따다단딴.
좋습니다.
업어줄까 안아줄까.
업어줄까? 안아줄까.
요 리듬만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신나게 부르면 돼요.
자, 이 포인트 기억하시면서 그럼 다 같이 한번 다시 불러볼까요?
그게 포인트예요. 자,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율동하시면서.
준비. 자, 교가예요. 우리의 군가고. 아셨어요? 시작. 세상에서 제일 예쁜 이쁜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쳐다만 봐도 이쁜 사람 바로 이가희 이가희. 웃는 얼굴이 너무 이뻐서 너무 이뻐서 마음씨가 너무 고와서 너무 고와서. 자, 리듬 타고 시작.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 자, 오른손 펼치고 야야야야야야. 둘도 아닌 셋도 아닌 하나뿐인 내 당신. 자, 율동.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박수.